이렇게 보시면서 이거 도면 어떻게 추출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상단 toolbar에서 Standard로 들어가 주시고 우측에 Dimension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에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보시면 Make 2D Drawing 이라는 게 있어요. 2D Drawing 클릭해 주시고 Object 선택해 주시고 엔터 치시면 이런 옵션 팝업이 뜨는데 top view만 추출할지 아니면 back view나 right view를 추출할지 이런 걸 정할 수 있고요. View를 추출할지 C-plane, 바닥면을 추출할지 이런 것들을 모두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보통 여기 있는 Third Angle Projection을 선택을 주로 합니다. 그리고 Input Object를 추출을 할 거고 숨겨진 라인을 선택을 하시면 그 가려진 라인들이 다 점선으로 나와요. 해제를 하시면 실선으로 바깥 테두리만 나오게 되고요. 우선 보여드리기 위해서 Hidden Lines도 선택을 해둘게요. 그리고 Thin Silhouette, 실루엣을 선택하시면 바깥쪽 테두리가 더욱 진하게 나옵니다. 저는 해제를 하고 많이 쓰는데 이번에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선택을 해볼게요. 이걸 해제하고 쓰는 이유는 이렇게 나온 PDF 파일을 어차피 일러스트나 다른 프로그램으로 가져가서 stroke 두께를 정리를 하기 때문에 저는 라이노 단계에서 사용을 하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top view, perspective view 뭔가 로딩 되는 것들이 보이면서 최종적으로 이런 도면이 나옵니다. 지금 숨겨져 있는 것들까지 다 점선으로 표시가 됐어요. Layer도 Make 2D layer가 따로 생성이 됐기 때문에 Object는 꺼주시면 이렇게 layer가 따로 발생을 했고요. 여기 있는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 object 안에 포인트가 숨겨져 있었나 봐요. 그게 같이 따라 나온 모양이라서 포인트는 모두 선택해서 delete를 해줄게요. 지금 이 3차원 view는 뭘 기준으로 생기냐 하면요. 제가 요 view에서 클릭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본 perspective view가 그대로 도면에 옮겨집니다. 만약에 이런 모양에서 선택을 했으면 요 view로 옮겨졌을 거예요.
만약 top view에서 아니면 back view에서 선택을 하시면 여기가 back view로 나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실 때 view의 위치를 맞춰 두시고 perspective에서 선택을 해주셔야 원하시는 모양이 나오게 돼요. 이제 여기에 수치를 입력을 할 건데 dimension을 클릭해 주셔서 끝점과 끝점 선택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숫자가 너무 크게 나오거든요. 이제 요거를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옵션 창에 들어가셔서 제일 상단에 Annotation Style 확장을 해주시면 이렇게 옵션들이 나오는데 지금 저희가 밀리미터 large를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서 텍스트 크기, 화살표 크기, 길이의 단위 등을 직접 설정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전체적으로 통째로 줄여보겠습니다. Apply OK. 그럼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줄어들게 돼요. 조금 더 줄여봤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스케일을 다 입력하셔서 가지고 나가시면 조금 편하게 도면 작업이 가능하거든요.